야, 쟤네 왜 저래?
그러게. 왜 그렇게 우울해? 됐고 밥이나 먹으러 가자. 학식 맛있겠더만.
됐어, 안 먹어.
야, 이거 심각해. 무슨 일이야?
야, 너 아파? 병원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야, 하연아, 하연아. 이런 거 사진 찍어놔.
됐어. 나 이제 사진 같은 거 안 찍어.
너네 뭐야? 왜 그러는데?
그게 있잖아.
그게 있잖아.
할 말 있다면서요.
어, 잠깐만. 이거 먹을래?
됐어요. 그만 좀 먹어요. 저 갈게요. 사진 찍자면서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그러니까 결국엔 차였다는 거네?
이 시대에 너희 같은 platonic love는 통하지 않는데 말이야. 인간이란 항상 원초적인 본능에 충실하게 돼 있거든.
그게 무슨 소리야?
어? 아니야, 아니야. 얘네 왜 이래? 차였대, 차였대.
야, 너 또 수건 안 챙겼지? 내가 네 엄마냐? 언제까지 챙겨야 돼?
근데 쟤네는 왜 저렇게 친한 거야? 아, 저 왜 자꾸 꼬리치고 지랄이야. 아씨.
나 이제 셀카 안 찍어.
나도 이제 안 먹을 거야.
쟤네 저거 어디까지 가나 보자. 야, 가자 가자.
어? 쟤네 또 붙어있네? 설마 진짜 사귀는 건 아니겠지? 아, 진짜 짜증나게. 어? 쟤네 어디가? 설마 데이트?
뭐야, 술 취한 애랑 둘이 어디 가는 거야? 아, 진짜 이런 씨.
열쇠 있어, 열쇠.
아, 몰라.
열쇠 어딨냐고.
둘이 같은 집에 들어가네? 설마 동거? 아, 이런 미친.
야, 다민아, 너 거기서 뭐해?
어? 아, 그게 넌 여기 왜 있는데?
아, 이 근처에 모텔이 많더라고. 구경 좀 하다 왔지.
야, 너도 알고 있었어? 형준이랑 하연이랑 그런 사이인 거?
응, 알고 있었지.
그럼 둘이 같이 사는 것도 알고 있었어?
그런 사이인데 당연히 같이 살겠지?
뭐? 아니, 이런 미친 경우가 다 있어. 아, 씨발, 세상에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 이건 나 말도 안 돼.
야, 왜 그래? 쌍둥이가 같이 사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?
어? 쌍둥이?
응, 쌍둥이.
너네 그만 좀 싸워라. 누가 쌍둥이 아니랄까봐.
똑같네, 똑같아. 누가 쌍둥이 아니랄까 봐.
심영준, 심하연. 둘이 보면 알지.
아, 그래? <laughs>
야, 너네 여기서 뭐해?
야, 얘가 너랑 하연이랑 사귀는 줄 알았나 봐.
뭐? 내가 어떻게 걔랑 생각만 해도 소름 끼친다.
아, 그래? 그랬구나. <laughs>
또 시작이구만.
3일을 안 가네.
예쁜 하연아, 나 너랑 친해지고 싶어. 다음에 너네 집 놀러 가도 돼?
응? 그래, 그래. 어, 근데 이거 어디서 본 거 같아.
아, 하연아, 우리 사진이나 찍을까? 오랜만에 다 같이 찍자.
그래. 찍을게요.
하나, 둘, 셋.